예, Boya에서 나온 HM100 인터뷰용 마이크였습니다. Handheld, 예, omnidirectional로 되어 있네요. 한번 뜯었던 제품이고요. 테스트를 했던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이나믹이죠? 맞나요? 다이나믹? 예, 다이나믹. 설명서 한번 보여주실래요? 설명서 뭐라고 되어 있나? Omni, direction, 무지향성 handheld 마이크로폰으로 되어 있고, 설명 보니까, 아, 다이나믹 맞네요. 다이나믹, 예, 주파수 역도 나와 있고요. 인터뷰 때 카메라에 연결하시거나 뭐 쓰시면은 좋습니다. 좀 많이 길어요. 예, 뭐 꼭 인터뷰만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뭐 스피치용이나 뭐 경우에 따라서 뭐 보컬도 가능하겠죠. 다이나믹이니까. 이렇게 생긴 마이크들, 좀 긴 마이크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남은 제품입니다. 오픈되어 있는 제품이고 상태는 아주 좋죠.
네.
상태 기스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거 확인 안 했네? 확인 한번 시켜드려요. 확실하게 보여드려야 됩니다. 저희는 확실하게 보여드립니다. 실기스도 없죠?
네.
완전 새 겁니다. 완전 새 거. 한두 번 정도 테스트했던 것 같아요. 예, 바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